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카지노 슬롯머신 데이터 전문가가 공부하신 우리 가족님과 강도랜드와 타국 카지노에서 슬롯머신으로 매달 매년 털리신 분들에게 현실적인 꿀팁을 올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강도랜드의 슬롯머신이 얼마나 어려운 슬롯머신인지, 막무가내 돌리면 어, 왜 탕진을 하는지 그 이유부터, 그리고 절대적으로 많이 잃지 않고 계속해서 국내나 외국에서 슬롯머신으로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현실적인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강도랜드는 전 세계에서 환수율이 가장 낮은 기네스북에 나올 만한 카지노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보너스를 가장 안 나오게끔 아래털이 만지는 슬롯머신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전 세계에서 절대 있지도 않은 쓰레기 슬롯머신이 다수 배치가 돼 있다는 점 알고 게임하시기 바랍니다. 출발합니다. 슬롯머신은 수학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가상이 아니라 수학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슬롯머신을 빨아먹는 시기, 뱉어주는 시기, 그런 거 다 운이라고 말하신 분들이 계셔요. 오리지널 호구님요. 그런 분들은 변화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털리기만 하지 변화가 없습니다. 이 슬롯머신은 알엔지라는 이 절대 바뀌지 않는 공식에 의해서 돌아가지만, 카지노 측에 어렵게 하기 위해서 랜덤과 난수가 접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워지지만 우리는 그 어려운 과정을 제가 우리 가족님들에게 쉽게 풀어주기 위해서 수많은 거친돌을 다 걸러내고 이 우리 가족님들이 이해할 수 있고 쉽게 접할 수 있게끔, 쉽게 어, 슬롯머신을 이해할 수 있게끔 이야기해 드립니다. 우리는 강도랜드 입구에 들어서면은 일단 입장권을 끊지 않습니까? 그 입장권 현금으로만 받습니다. 아시잖아요. 그 입장권 현금으로 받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강도랜드 카지노는 도둑놈의 카지노입니다. 환수율도 바닥이지, 그리고 서비스는 발바닥이지. 직원들 인성은 깡패도 아닌 양아치도 아닌 싸가지 없는 직원들이 대다수입니다. 입장권 자체를 현금으로 받기 때문에 도둑놈 앞에다가 현금 놔둬 보십시오. 어떻게 된가. 그래서 저번에 팔천만 원 도둑질한 직원이 적발된 거예요. 그래서 그 팔천만 원 도둑질을 한 다음에 불법 온라인 카지노에서 날렸어요. 자, 절대 강도랜드는 독점이 깨져야 됩니다. 비리가 한두 건이 아니었어요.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독점을 주는 이유가 뭐냐면 강도랜드 잡것들이 비호 세력들이 있어요. 그 세력들을 밀어주면서 절대적으로 어, 독점을 깨려고 하는 그런 어떤 영상이나 어떤 매체가 나오면은 그 잡것들이 나타나서 죽음을 불사하고 절대적으로 강도랜드만 독점을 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아우성을 치고 있어요. 잡것들이. 우리 가족님들은 저에게 힘을 주셔야 됩니다. 강도랜드는 빨리 독점해서 개박살 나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입장권 자체도 문제예요. 그 입장권 어디로 가는지 어떻게 한답니까? 현금을 받기 때문에. 카드로 받는다고 그러면은 흔적 자체가 어려워져요. 그 흔적이 상당히 많아지니까. 현금을 받게 되면요, 그 현금 들어가는 그 수를 체크하는 그 메인보드는 어디까지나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웃긴 건 뭐냐면 그 도둑질한 직원 아직도 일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자살쇼 한 다음에. 잡것 아닙니까? 도둑놈 아닙니까? 강도랜드에서 엄청나게 많이 사람들이 돌아가셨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올바른 카지노, 정상적인 카지노가 되기 위해서 저는 끝까지 앞장설 것이고요. 슬롯머신, 쓰레기 머신들이 아직도 오래된 고물 쓰레기가 배치가 되어 있어요. 누구 하나 지적을 안 하기 때문에 어, 이 쓰레기 머신 나나도 이 호구님들이 아무 말도 안 하구나 하면서 그런 식으로 계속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강도랜드 슬롯머신은 전 세계에서 가장 어렵다고 했죠. 그 어려운 슬롯머신을 어, 절대적으로 많이 잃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또 시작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우리는 강도랜드 입구에 들어서면은 상황실 잡것들이 싸가지 없는 자세로 우리 국민 게임자분들을 접하죠. 이 잡것들 그냥 면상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들어서게 되면은 싸가지 없는 도둑놈의 슬롯머신이 배치가 되어 있죠. 그 슬롯머신 그냥 앉으시면 큰일 납니다. 정말 보너스가 안 나오기로 유명한 강원랜드를 대표하는 도둑놈의 슬롯머신입니다. 슬롯머신은 보너스를 잠글 수도 있고 풀 수도 있고 지 마음대로 세팅 가능합니다. 그렇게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강도랜드 안에 들어가셔서 자기가 좋아하는 기계, 과거에 돌려서 향수에 취해서 좋아하는 기계가 눈앞에 빈자리가 있어서 앉으시면 안 됩니다. 그건 돈을 버리는 행위고요. 확률이 바닥으로 가는 경우입니다. 오늘은 매일에 어, 궁금해하시는 슬롯머신에 대해서 쉽게 오늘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원님께서 이 슬롯머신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적어주셨습니다. 이 슬롯머신은 왜 흡입기, 흡입기에는 큰 보너스가 안 걸리냐고 물음표를 던져 주셨고요. 거기에 대한 쉬운 이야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이 우리 반도체 아시죠? 반도체. 이 반도체는 이 그 용량이 얼마나 크냐 작냐에 따라서 금액대가 달라지죠. 요즘은 우리나라 반도체는 세계에서 일, 이위를 다투고 있죠. 이 슬롯머신의 반도체의 문화가, 반도체가 혁명이 오면서 엄청나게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슬롯, 이 세상 모든 슬롯머신 안에는 반도체가 있어요. 그 반도체가 공간이 예전보다 훨씬 넓어졌어요. 이 공부를 안 하신 오리지널 호구들 있잖아요. 맨날 집착이 강하고 한 기계만 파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때문에 강도랜드가 지금까지 이렇게 크게 성장을 하고 있고, 그분들이 신나게 수백 명 이상이 이 기계에서 어, 탕진을 해야지만 그 빨아먹는 메모리 반도체가 있어요. 거기가 꽉 차게 되면은 과부하가 걸려요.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평창기로 이동을 해줘요. 평창기라는 반도체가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거기도 꽉 차게 되면 배출기라는 반도체가 들어있어요. 알엔지입니다. 그게, 그게 알엔지. 알엔지라는 것은 잭바를 보관하는 통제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아주 쉽게 이야기해 드리는 거예요. 전문 용어로 길게 나열하면 무슨 말인지 모를 거예요. 거기에서 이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를 거쳐서 초대형 잭바가 나온다. 그리고 초대형 잭바가 나오는 배출기 만삭의 징후가 있어요. 징후. 그 좋은 징후가 뭐냐면은 이 엊그저께 그 미스테리 통돌이에서 일억 오천만 원이 터졌죠. 그 전날에, 바로 그 전날에 육백만 원짜리 다이아몬드, 그리고 이백오십만 원짜리, 백오십만 원짜리하고 이백만 원짜리하고 한 여섯 개 정도가 터졌어요. 제가 알기로. 터진 다음에 그 다음 날에 터졌어요. 원래 미스테리 통돌이는, 미스테리 삼사오는 삼억 근처까지 꼭 가요. 그만큼 수많은 호구님들이 탕진을 해야지만 어느 정도 올라가서 프리미엄이 붙으면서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이 화장실에서 사고팔고 해요. 자리 하나에 이백만 원, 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 깡 있는 사람은 삼백만 원까지도 받아요. 그런 더러운 문화가 안착이 되어버렸죠. 이것은 강도랜드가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화가 안착이 된 거예요. 자, 흡입기, 평창기는 우리 가족님들은 아실 필요가 없어요. 그것까지 알게 되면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배출기 만삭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흡입기 평창기에도 보너스는 나오는데 개털 점수를 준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십만 원 미만짜리에 뭐 이만 원, 삼만 원짜리도 주고 이 알 점수도 잘 안 주면서 빨아먹는 그 기간이 흡입기 평창기다. 이, 이 세상 모든 슬롯머신은 반도체, 절대 바뀌지 않는 반도체에 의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빨아먹는 시기와 뱉어내는 시기로 나누어져 있어요. 아주 쉽게 제가 이야기해 드리면. 그래서 이렇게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은, 지금 이 슬롯머신은 룰렛 스타일의 슬롯머신이고 십오 릴의 슬롯머신입니다. 그림장이 열다섯 개예요. 어려운 슬롯머신이에요. 따지고 보면은요. 강도랜드에서는 정말 쉬운 슬롯머신이 별로 없어요. 허나 저는 어려운 부분을 다 제거해 버리고 우리 가족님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이야기를 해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이 있을 때 여기에서 오십만 원짜리가 터지고 여기에서는 이만 원, 삼만 원, 여기에서는 보너스도 안 나왔어요. 몇 시간 동안. 여기도 안 나오고 여기는 뭐 한 십만 원짜리 나왔어요. 여기는 한 십오만 원짜리 나왔어요. 그럼 주타겟은 이거지만 여기에서 오십만 원짜리 나왔기 때문에 제가 우리 가족님들에게 이십만 원 이상짜리의 보너스가 나온 슬롯머신은 절대적으로 돌리다가 안 나오면 일단 후퇴를 했다가 다른 배출기 만삭을 찾은 다음에 거기를 돌리다가 몇 시간 있다 다시 돌아와서 잭바를 잡은 경우가 있습니다. 특수가족님처럼. 배출기 만삭은 빨아먹는 기간이 흡입기 평창기 한 달에서 두 달은 기본으로 빨아먹습니다. 얼마나 무식하게 빨아먹냐면 수십억, 한 기계가 아니라 여러 기계가 수십억을 빨아먹는 것이 아니라 한 기계에서 몇십억이 들어가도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큰 잭바가. 그래서 우리는 배출기 만삭만 아셔야 돼요. 배출기 만삭은 어떤 뜻으로 보시면 되냐면 임신을 하신 우리 어머니가 만삭이에요. 만삭. 배가 엄청 많이 불러오신 상태가 만삭이잖아요. 그 상태에서 아기가 한 방에 팍 나오면 좋잖아요. 너무 좋잖아요. 그 시기가 배출기 만삭이라는 거예요. 우리 업자들은. 그래서 배출기 만삭만 상대하시고, 배출기 만삭에는 고배당이 떨어져요. 이렇게 십팔 배당도 떨어지고 뭐 십 배당도 떨어지고, 그리고 흡입기 평창기에도 배당은 떨어지나 저, 저 배당에 어, 그 보너스가 떨어진다. 그래서 흡입기 평창기는 절대적으로 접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흡입기 평창기에 앉으시게 되면은 잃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요.
더욱 쉽게 이야기해 드리면은 이 슬롯머신은 와일드 잡기 슬롯머신인데 배출기 만삭에는 와일드가 많이 깔아줘요. 그리고 흡입기 평창기에는 와일드가 잘 안 맞고 와일드가 많이 안 깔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배출기 만삭 장점인 슬롯머신만 상대한다는 거예요. 막무가내 돌리세요. 지금 제가 이 슬롯머신 사랑하신 분들에게, 슬롯머신 공부하신 분들에게 다양 다양하게 제가 영상을 꾸준히 올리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강도랜드에서 털리신 분들이 해운대 모래사장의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제가 지금 영상을 많이 풀고 있지만 모래 한 알도 안 됩니다. 해운대. 그래서 우리 가족님들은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새로운 유레카가 생길 것이고, 야, 내가 이때까지 미련했구나. 내가 왜 털린, 계속해서 잃는 방식만 왜 추구했을까라는 깨달음이 오신 분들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맨날 잃었던 분들이 따세요. 외국에서도 진짜 가구점 운영하신 분 계셨어요. 그분이 수십억을 날리셨어요. 하이립이 돼서. 근데 따게 되고 너무너무 고마운 말들이 많이 지금 메일로 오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님들은 슬롯머신은 수학이고 슬롯머신은 확률 게임이에요. 확률 게임. 그 확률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것을 가르쳐 드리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잃지 않는 방법을 차근차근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자주 잃으셨던 분 그 옹고집을 버리세요. 잃는 방식은 영원히 빨리 버리셔야 돼요. 저는 우리 가족님들 시드를 지켜드립니다. 자, 보십시오. 이 슬롯머신은 원통형 슬롯머신인데 백고박이도 있고 뭐 천오백 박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있지만 이 그림장을 생각을 하게 되면 안 돼요. 슬롯머신은 버튼을 딱 누르는 순간 일 초도 안 돼서 다 점수는 맞아져 있어요. 그리고 이 그림장은 뒤에 떨어지잖아요. 이것은 우리를 중독을 시키기 위한 미디어예요. 미디어. 슬롯머신 만든 사람이 자리를 못 일어나게끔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이쁘기는 하죠. 그리고 배출기 만삭에서는 일단 고배당이 잘 터진다. 배출기 만삭에는 최소 이십만 원짜리 이상의 보너스가 나와야 됩니다. 알점수 말고요. 그리고 이거같이 심볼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 그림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열댓 개 되네요. 열댓 개 곱하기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면 얼마입니까? 이 심볼 개수가 많을수록 어려운 게임이에요. 화려하고 너무너무 안고 싶고 딱 보니까 백고박이도 보이고 보니까 야, 이거 크게 터지겠구나. 앉았다가 오십만 원, 백만 원 순삭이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슬롯머신이 있어도 흡입기 팽창기를 피해서 배출기를 찾는 그 눈이 생기잖아요. 모든 슬롯머신은 쉬워집니다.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우리는 배출기 만삭에 대해서 어느 정도 눈을 뜨신 분이라고 하면은 자기가 이겼을 때, 졌을 때 원칙을 정해야 됩니다. 배출기 만삭만 딸랑 알고 막 돌아다녀갖고 칠십구만 원까지 따놓고 로스컷도 안 정하고 윈컷도 안 정하고 계속 돌리다가 잃어가지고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칠십구만 원 잃었다가 배출기인데 안 터졌다고. 깝깝한 사람들이 있어요. 슬롯머신은 제가 수백 번 이야기했지만 배태주는 시기가 있고 다치는 시기가 있어요. 배출기 만삭에도. 그래서 우리는 윈컷을 설정을 해야 되고 졌을 때의 방법을 설정을 해야 되고 배출기 만삭이지만 안 나왔을 때의 대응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 가족님들. 나는 이 자리에서 만약에 이 자리에서 백만 원을 잡았어요. 지금 백만 원 이득이에요. 백만 원을 잡았는데 십 분 안에 안 나왔어요. 그럼 잘라야 돼요. 근데 한 시간, 두 시간을 파버려요. 그러니까 백만 원이 녹아버려요. 그럼 멘탈이 흔들려요. 이 철저한 원칙이 있기 때문에 그 원칙을 따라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 고맙게 생각이 들 겁니다. 제가 전자카드나, 전자카드나 오만 원짜리, 만 원짜리 수십 개씩 넣어놓고 시작하지 마시라는 이유가 뭐냐. 이 슬롯머신은요, 알엔지라는 곳이 있어요. 알엔지라는 곳이 있는데 이 어떤 자극을 안 주고 돈을 많이 넣어놓고 아니면 전자카드를 넣어놓고 시작하잖아요. 일정한 패턴으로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이 기계가 그렇게 인식을 해요. 알엔지라는 이 속에 반도체가 있어요. 계속 자극도 안 주고 돌아가면은 빨기 시작하면 무지막지하게 빨아먹어요. 그래서 전자카드를 넣어놓고 하지 말아라. 그리고 이 십, 이 오만 원짜리, 만 원짜리 뭉탱이로 놓고 시작하지 마라. 귀찮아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뭘 모르신 분들이에요. 공부를 조금이라도 하고 이해를 하신 분들은요, 만 원짜리가 단돈 만 원짜리 한 장을 십만 원처럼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만 원짜리를 딱 넣어놓고 풀베팅 할 필요도 없습니다. 만 원짜리 딱 넣어놓고 천 원씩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만 원짜리 이상의 알점수가 나오면 이 바우처를 빼버려요. 자, 이것은 뭐 전자카드이기 때문에 이 상관이 없는 건데, 도둑놈들이 강도랜드는 무조건 전자카드로 지금 바꾸고 있어요. 왜 그냐? 돈의 가치를 못 느끼게끔 하기 때문에 어, 절제가 붕괴가 돼요. 그래서 전자카드는 저는 못하게끔 추천합니다.
배출기 만삭에 대해서 알게 되시고 깨달음을 받으시잖아요. 그리고 돈을 만 원짜리를 딸랑 십만 원처럼 한 장을 여기고 넣으신 분들이, 깨달음이 오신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정말 저는 갈 때마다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기본으로 이런데 선생님대로 하니까 진짜로 돈을 이십만 원 잃고 왔습니다. 놀라울 정도입니다. 저 스스로도 느-, 요, 감탄했습니다. 정말 찬사를 보내드려요. 왜 막무가내 돌립니까? 배출기 만삭을 확인을 하면서 그 슬롯머신을 접하게 되면 이렇게 쓰레기 머신에서도 잭팟을 잡을 확률이 일반 공부하는, 공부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하늘과 땅 차이예요. 아시겠죠? 배출기 만삭에 쓰레기 머신도 배출기 만삭이 있고, 왜 그냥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 만삭이 있어요. 쓰레기 머신도. 그래서 우리는 배출기 만삭을 충분히 이해를 해야 되고, 최고의 경지에 오르신 분들은요, 수없이 많은 반복에 의해서 좋은 습관이 안착이 되면요, 인천 특수가정님처럼 계속해서 우상향을 합니다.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은 미스테리, 통돌이, 다이아몬드, 보라매, 복주머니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똑같은 기계입니다. 그림만 틀릴 뿐. 이 기계 자체는 뭐 세븐이 딱 걸려놓고 꽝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달달달달달 떨면서 또 돌잖아요. 기분 잡치는 소리 나면서. 이 슬롯머신은 유일하게 기계식 몇 안 되는 슬롯머신으로, 이 슬롯머신이 강도랜드에서 삼억 가까이 올라가면 무조건 터지는 슬롯머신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즘 이 슬롯머신의 특징이 뭐냐면 삼억까지도 안 가고 터져요. 왜 그냥 제가 연속해서 슬롯머신에 대해서 이 이야기를 했었어요. 삼억 근처에서 프리미엄이 붙고 삼억 근처에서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주고 화장실에서 어, 거래를 하고 있는 안 좋은 문화가 생겼다고 하니까 이 새끼들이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이제는 삼억도 안 가서 터쳐버려요. 그래서 이번에 이 전날 어, 이백만 원, 뭐 이백오십만 원, 육백만 원짜리 어, 배출기 만삭에서 어, 보너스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 날에 초대형 잭바가 터진 거예요. 일억 오천짜리가. 그래서 이, 이런 슬롯머신, 기계식 슬롯머신도 배출기 만삭에 앉으시게 되면은 보너스를, 기분 좋은 보너스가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랜드도 나올 수도 있고, 다이아몬드도 나올 수도 있고. 이 미스테리는 뭐냐면은, 미스테리 이 슬롯머신은 어떤 심벌 보너스가 안 걸렸어도 위에 있는 전광판에 있는 메인 잭바가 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잭포인트 식으로 뚝 떨어져 가지고 당첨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슬롯머신은 풀 베이스를 하나, 천 원 하나 똑같이 줍니다. 떨어지는 것은. 그래서 굳이 예, 강도랜드에다가 이천 원씩 줄 필요가 없어요. 한 바퀴당 삼 초당 어, 이천 원씩 줄 필요가 없다. 뭐 천 원이나 팔백 원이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우리 회원님께서 이런 기계식 슬롯머신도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가 있냐고 그랬는데 이 세상 모든 슬롯머신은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로 나누고요. 랜덤이 들어가 있어요. 랜덤. 쉽게 말하면은 흡입기, 평창기에는 보너스가 딱 걸려야 되는데 막 달달달달 떨면서 돌발 보너스가 또 되잖아요. 이 슬롯머신의 특징이 달달달 하면서 꽉 나와요. 흡입기, 평창기에는 찬수가도 잘 안 맞는다. 허나 이게 배출기 만삭이다. 그러면은 이 어떤 심볼이 떨어지면서 또 달달달 떴는데 바로 돌아가면서 맞아버려요. 그래서 배출기 만삭의 특징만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강도랜드에서 가장 최신형 슬롯머신 오로보드 기차머신 중신형입니다. 이 라스베가스에서 들어온 슬롯머신으로 라스베가스에서도 엄청나게 꾸준히 인기를 받고 있는 이 슬롯머신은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입니다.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은 흡입기 평창기일 때는 묶여서 싸그리 털린다. 꼭 인지하십시오. 배출기 만삭에서는 최소 이십만 원 이상짜리의 보너스가 나온다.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은 배출기 만삭일 때 여기에서 만약에 오십만 원짜리 나왔어요. 그러면 계속해서 나오지 않아요. 닫히는 시간이 있어요. 랜덤에 의해서. 갑자기 그렇게 보너스가 연타가 잘 나오다가 딱 닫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준비를 해야 돼요. 안 나왔을 때의 대응 방법. 그러면 여기를 일단 버리세요. 잠시 버린다 이 말입니다. 내일 앉아도 되고 모레 앉아도 됩니다. 배출기 만삭은 근 한 달간 터진다. 여기에서 닫히게 되면 이 뒤로 또 갈 수가 있어요. 이 뒤에 똑같은 머신으로. 아니면 옆으로 갈 수가 있어요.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은 보너스가 돌아다닌다. 배출기 만삭에는 잘만 자리에 잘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보너스는 다가온다. 하지만 계속해서 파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좋은 배출기 만삭이어도 보너스가 잠기게 되면은 그 자리는 일단 일어난다. 이게 오래 살아남는 방법이고 시드를 많이 아끼는 방법입니다. 이 슬롯머신도 오만 원짜리 막 넣지 마세요. 만 원짜리, 만 원짜리를 딸랑 한 장만 딱 넣으시고 풀 bet 하지 마시고요. 하프로 하셔도 이 그랜드가 미스테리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어떤 심볼이 맞아서 그랜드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아무 심볼도 안 맞는데 이에 미스테리 메인 잭바가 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보고 미스테리 잭바라 합니다. 절대적으로 슬롯머신을 집착을 하지 마십시오. 이때까지 호구님들 자주 잃었던 분, 자주 탕진해서 신용불량자 되고 진짜 만신창이 되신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한 기계에 대해서 몰빵을 해요. 그리고 내일도 또 그 기계에 또 가요. 그리고 팔랑기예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에 대해서 몰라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안 믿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의심이 많다 이 말이에요. 공부를 해야 돼요. 슬롯머신은 수학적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 장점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나씩 바꿔지면서 그 사람이 최고의 자리에 올라간다는 걸 꼭 느끼시기 바랍니다. 강도랜드에서 대표적으로 쓰레기 머신, 이 슬롯머신으로 수많은 탕진자가 생기셨고 퇴직금, 연금 다 털어먹은 슬롯머신 중에 하나입니다. 이 슬롯머신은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으로 왜 묶여져 있냐? 이에 메인 잭퍼가 있고요. 여기 금액이 다 똑같죠. 똑같은 머신에 똑같은 어, 골동품 쓰레기 머신 천삼백이십, 천삼백이십. 자, 이 슬롯머신 또한 배출기 만삭일 때는 전체적으로 잘 터집니다. 허나 이 중에서 가장 보너스가 큰 자리를 선별 타켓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 타켓에 앉아가지고 연타가 나오다가 연타가 안 나오게 되면은 대응을 해야 돼요. 일단 나는 후퇴하고 내일이나 앉아야겠다. 아니면 이따 새벽에 와서 앉아야 되겠다. 이런 대응 방법이 그 사람을 발전을 줍니다. 공부도 안 하고 막무가내 그림장 보고 판다는 사람이 있어요. 오리지널 오고, 어, 이 그림 풀렸다. 이제 곧 나온다. 이거 조금 전에 삼백 털어먹었는데 좀만 더 돌리면 나와. 말도 안 되는 바보 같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슬롯머신을 빨아먹는 공간은 수십억이 들어가도 안 나옵니다. 한 기계에 수십억이에요. 그만큼 메모리 공간, 반도체의 발전으로 인해서 빨아먹는 시기가 엄청나게 깊어졌기 때문에 우리 가족님들은 제가 이야기하는 그 장점, 돈을 넣는, 만원짜리를 십만원처럼 여기는 돈을 넣는 방법, 그래가지고 그리고 바우처를 빼가지고 이 기계를 자극을 시키는, 알엔지를 자극을 시킨 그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렸고요. 이겼을 때의 두 가지의 금액을 꼭 설정을 하십시오. 두 가지요. 난 뭐 삼십에서 오십이면 어, 만족하고 일어난다. 뭐 오십에서 백에 따면 일어난다. 그리고 나는 이 한 기계에서 십만 원 털리면 일어난다. 이런 원칙이 있어야지만 오래 살아남습니다. 호구 공부를 안 하고 막무가내 돌린 사람하고 제가 알려준 대로 원칙을 정해서 하나하나씩 지켜나가 보세요. 그분하고는 수십 배 차이 납니다. 잃는 속도가. 돈을 따려고만 하지 마세요. 덜 잃는 방식을 일단 추구를 하시잖아요. 크게 따는 방법이 곁으로 옵니다. 왜 그냐? 크게 나오는 슬롯머신만 상대해요. 천삼백오십 대 중 이십, 삼십 대도 안 됩니다.
배출기 만삭이. 그러기 때문에 얼마나 강도랜드 쓰레기 머신들이 위험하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에게 저는 알려드리고요. 절대적으로 저와 인연이 됐기 때문에 영원히 우상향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 가족님들은 시드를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십시오. 언제나 저는 우리 가족님 편이고 우리 가족님은 저에게 꼭 힘을 주시고 강도랜드가 독점에서 깨질 수 있게끔 힘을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또 질문 같은 거 주시면 거기에 대한 슬롯머신에 대해서는 선명하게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좋은 일 많이 생기세요. 그리고 아차, 이번에 빨간 날 조심하셔야 됩니다. 슬롯머신은 보너스를 강제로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이나 일반 카지노나. 그래서 그님이 오는 날은 털리게 됩니다. 이번에 제가 블랙제이님이 참 안타깝더라고요. 블랙제이님들이 배출기 만삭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 분인데 이번에 멘탈이 나가셔가지고 절대적으로 그가 배출기 만삭 때는 정말 보너스가 잘 나오고 기분 좋은 어, 금액의 어, 핸드페이가 잘 나오는데 닫히는 기간이 있다고 제가 댓글에도 여러 번 적었었거든요. 그걸 좀 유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힘내시고요. 좋은 일 많이 생기십시오. 사랑합니다.